방영된 빅마우스 칠 화에서는 교도소를 나와 정신병원에 들어가는 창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화는 무언가 고구마 전개의 연속인 것으로 보였죠. 창호는 빅마우스의 정체를 알기 위해 마리아상에 씨씨티비를 설치했지만 그 씨씨티비에는 제리의 모습만 찍혀 있었죠. 그리고 삼십 분의 영상이 편집되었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제리를 찾아간 창호는 제리에게 왜 타로카드를 들고 간 것이냐 물었지만 제리는 타로카드를 들고 간 적이 없다고 말했죠. 그리고 제리는 창호가 빅마우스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와 거리를 두는 장면까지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런 제리에게 공지훈이 가족을 이용해 접근했고 그에게 음료를 쥐어주며 약이 들어간 음료를 창호에게 먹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렇게 창호에게 약이 든 음료를 건넨 제리였고 창호는 별의심 없이 그가 준 음료를 마셨는데요. 그리고 공지훈으로 인해 출소를 한 제리는 옆을 지나가는 앰뷸런스를 보고 창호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미호에게 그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미호가 창호가 타고 있는 앰뷸런스를 쫓아가 그를 병원으로 옮기는데 성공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퇴원을 하게 된 창호가 향한 곳은 구천 교도소가 아닌 정신병원이었습니다. 그렇게 칠 화가 마무리되었고 팔 화 예고에서는 정신병원에 있던 창호가 주사를 맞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에게 놓은 주사에 자극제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최검사의 말을 통해 함께 들을 수 있었죠. 그리고 공지훈은 창호에게 네가 가져간 돈을 어디에 숨겼냐고 묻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는 정신병원을 탈출하려는 창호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호는 창호가 탈옥을 한 것이 아닌 납치 사건이라 말하고 있었는데요. 이후 서 교수의 논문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라는 누군가의 대사를 들을 수 있었고 정신병원에서 탈출한 것으로 보이는 창호는 미호에게 전화를 걸었죠. 그리고 이제 자신이 왔으니 미호 넌 걱정하지 않아도 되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와 만나는 것으로 보이는 창호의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었죠. 이후 최도하는 서 교수의 논문을 어디에다 숨겼냐 묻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거짓을 숨기는 가장 완벽한 곳이 어딘지 알아라고 말한 창호는 가면을 쓴 의문의 남성에게 누구야, 왜 나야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제리가 창호에게 미안해요 형이라고 말했고 창호는 제리가 빅마우스의 정체를 알고 있을지도 몰라라고 말했는데요. 그리고 그 말이 나오는 장면에서 제리가 사고를 통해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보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이번에도 많은 떡밥들을 남긴 팔 화 예고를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먼저 공개된 칠 화 예고에서 나오지 않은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제일 먼저 재밌네 창호 형님이라는 제리의 대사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제리의 분량이 많았던 칠 화였지만 그 대사는 결국 들을 수 없었죠. 그리고 칠 화 예고에서 제일 화제가 되었던 당신이 빅마우스였냐 묻는 창호의 대사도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 말이 나오면서 나왔던 장면이 다시 팔 화 예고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팔 화 예고를 보면서 어쩌면 진짜 창호가 빅마우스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 예상을 정리해보자면 제일 먼저 창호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던 대로 자신이 빅마우스라는 것을 기억을 못합니다. 그렇게 자신이 기억을 지운 것인지 아니면 어떤 일로 인해 기억을 잃은 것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자신이 빅마우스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을 창호라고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정신병원으로 끌려가게 되고 의문의 자극제를 투여받은 창호의 기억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빅마우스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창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예고 가면을 쓴 어떤 인물에게 누구야, 왜 나야라고 물어보는 장면에서 그 가면을 벗긴 창호는 자신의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빅마우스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칠 화 예고에서 나온 제리의 대사는 창호가 빅마우스라는 기억을 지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제리가 하는 대사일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당신이 빅마우스였냐 묻는 창호의 대사는 그 가면을 벗긴 이후 자신에게 말하는 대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자신이 빅마우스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창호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팔 화에서는 공지훈으로 인해 창호가 교도소를 나올 것으로 보이죠. 과연 공지훈으로 인해 출소를 하게 될 창호는 어떤 계획을 세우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